안녕하세요. 나잼민입니다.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찐따들도 여러가지 게임을 즐겨합니다. 모두가 하는 롤부터 시작해서 던파, 메이플, 그리고 오락실의 괴상한 리듬 게임까지 정말 여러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게임을 잘하는 찐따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유명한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롤이 은근 피지컬도 필요하지만 계산과 전략 요소가 들어가 있으며 머리를 쓴 게임이기 때문에 롤을 잘하는 찐따들은 기본적인 공부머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기간에 보면 벼락치기만 하는 것 같은데도 학교 성적은 한 사 등급 정도로 의외로 괜찮게 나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항상 게임만 해왔어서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현실에선 말주변이 없으며 특히 여자들 앞에선 매우 수줍음을 탑니다. 가끔씩 일진녀들이 귀엽다고 해주면 혼자서 망상 오지게 합니다. 근데 그거 진짜 귀여워서 귀엽다 해준 게 아니고 찐따가 병신짓 하니까 개웃겨서 개빵 터져서 깔깔대면서 귀엽다고 해준 것입니다. 체육시간에 혼자 뒤에서 스마트폰 합니다. 주로 유튜브로 롤 영상 봅니다. 롤을 잘해서 그런지 게임 좋아하는 남자애들이 은근히 따르며 학교 끝나고 같이 게임하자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가끔씩 일진들 듀오에서 게임 이겨주고 그래서 일진들도 이들을 웬만해선 괴롭히지 않습니다. 유튜브, 페이커 쇼츠 영상 댓글이나 또는 디씨 인사이드 롤 갤러리에서 댓글로 존나 싸웁니다. 프로게이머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냐느니 페이커가 어떻고 초비가 어떻고 말하는 것만 보면 프로게이머들 다 개털어버리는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마이너한 게임으로 들어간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크게 던전 앤파이터, 여러가지 개 듣보잡 스팀 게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락실 리듬 게임으로 나뉩니다. 던파에 대해선 할 말이 너무 많으니 다음 영상에서 따로 다루도록 하고, 먼저 듣보잡 스팀 게임을 하는 찐따들입니다. 이들은 무슨 탱크로 싸우거나 전투기 조종하는 게임 등등을 하는데 현실에서 밀덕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용돈을 열심히 모아서 하나에 막 삼만 원, 사만 원씩 하는 쓸데없는 맥가이버 사고 각 나라별로 군대나 총 종류, 이름, 특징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크게 러뽕, 일뽕, 국뽕, 독뽕, 미뽕으로 나뉩니다. 가끔 인터넷에서 되도 않는 밀리터리 지식으로 아는 척했다가 존나 욕을 먹기도 합니다. 넷상에서 각자 편놀이 하듯이 편가르고 자본주의의 비극, 공산주의의 모순, 공산주의의 찬양, 러시아의 위험, 뭐 이딴 거 지들끼리 토론하기 바쁩니다. 총이나 막 이상한 새끼가 외환안경 끼고 탑햇에 코수염 붙이고 담배 피는 사진을 프사로 많이들 합니다. 세상의 더러움과 시궁창을 조롱하는데 정작 지들은 더러운 것도 시궁창도 아닌 그냥 개찐따입니다. 막상 군생활 하는 거 보면 개폐급입니다. 이런 거 실제로 존재하는 사격 자세인데 뭐 이런 자세로 총을 쏘면 반동이 심하고 다칠 위험이 크고 어쩌고저쩌고 개소리 시전합니다. 이런 것도 실제로 존재하는 경례인데 얄팍한 지식 가지고 경례를 무슨 저따구로 하냐고 넷상에서 까불까불댑니다. 세상엔 한국군만 있는 게 아니란 걸 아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역사, 시사, 정치, 경제에 대한 역사적인 지식이 많고 마치 세상의 진리이며 인생의 전부이고 자신들은 거기에 대해 잘 아니까 개쩌는 놈들이라는 부심이 있지만 막상 진짜 똑똑한 사람이 나타나서 제대로 판 깔고 이들과 토론을 하면 개털이거나 정신승리 시전하고 도망갑니다. 다음은 오락실에서 리듬게임 존나 잘하는 찐따들의 특징입니다. 이건 한 네티즌이 직접 겪었던 실화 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녁 아는 형과 술 약속이 있어서 시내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약속 시간보다 이십 분 일찍 도착해버렸고 할 게 없었던 나는 근처 오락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무슨 신기하게 생긴 게임기가 있었습니다. 리듬 게임인데 네모칸에 불 들어오면 타이밍 맞춰서 네모를 누르는 게임기였습니다. 그래서 동전을 넣고 간만에 신나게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내가 게임하는 걸 쓱 훑어보더니 존나 무거워 보이는 꽉 찬 가방을 게임기 옆에 툭 하고 내려놓고 내 대각선 뒤에 서서 팔짱을 끼고 비스듬히 나를 구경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그냥 내 게임 끝나고 자기 하려고 기다리는갑다 하고 조용히 게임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자꾸
흠, 음, 아하, 흠.
이지랄 하면서 자꾸 추임새 넣길래 존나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뒤돌아서 닥치라고 할 수도 없어서 그냥 게임 끝나고 자리 비켜주니까 냉큼 제 자리를 차지하고 재빠르게 게임을 하는데 무슨 동작이 존나 과장되고 크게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자신을 봐달라는 듯이 나를 의식하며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팔을 휘적휘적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와, 이게 말로만 듣던 리듬게임 찐따구나 하면서 오락실에 나갔습니다. 내가 오락실 문을 열고 나가는 그 순간까지도 팔 존나 크게 붕붕 휘두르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그래도 남에게 큰 피해도 주지 않고 혼자 이렇게 게임을 열심히 즐기는 모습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